想知道的话，那你就赶紧好起来啊！睡吧。我们先来个简单的暖身，1、2、3、4、5、6、7、8。再来呢是原地高抬腿。
有公司要跟我签约，让我去韩国培训3个月，然后再出道。
그럼 앞으로 보기 어렵겠네.
你希望我留下来吗？
같이 있어줘! 그냥 바보로 살자. 프로듀스 101 하면은 넌 한 75등 정도 할 얼굴이야. 그냥 나랑 살자.
那晚餐就吃这个啊。
다른 걸 먹고 싶은데. 이쁘시네. 이분도 이쁘시네. 레이디스 스쿨 프린스. 중국 게임 특 저도 아닌 거에 호감도 오름. 아, 그냥 중국 게임 특이 아니지. 미연시 특. 어? 이쁘신데? 오케이, 1번 후보 린야. 여자 학교도 나쁘지 않은걸? 2번 후보인가? 수업 시간에 이따구로 옷을 입는다고? 개부럽네.
林凡，我有几个动作自己做不了，你能不能帮我拉伸一下？
후보 2네. 스트레칭 좀 도와줄래? 아, 누구 도와줘야 되지? 둘 다 이쁜디? 린야. 스트레칭? 난 무리야.
没事。
정문으로 나가면 되잖아.
读校门要登记的。
믿어봐, 괜찮아. 린야의 머리핀을 입수했습니다. 이거 네 거야?
你帮我收着吧。
哇，这就是我们学校唯一的
와, 우리 학교의 유일한 남학생이야. 자와 자와. 아이돌 팬클럽 편하게 둘러보세요. 사진 게시판. 이번엔 제빵 실습부.
어? 아까 걔네.
林凡，男生要是会烘焙的话，会很加分呢。
别发，我前男友就是。
메모해두세요. 남자가 제빵하면 플러스 점수가 있다 합니다.
那 没办 法了，我亲手做的。
고마워.
你可是第一个收到它的男生哦。
내가 처음이구나. 고마워. 어?
同学，请留步，你和谭先生有缘，
뭐야? 혼혈인가? 아, 이게 통곡의 벽이야.
背后有 就会 多一笔。
비극이 일어날 때마다 흔적이 늘어난다. 여친 후보 1 잘 받아줘야지. 보건실에 도착했어.
怎么办？
아, 후보 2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我的 腿好痛，
다리가 너무 아파요. 직접 치료한다. 그 서양분은 돌아가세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啊，不行不行，我晕血。
그래, 끄지라. 니코 똑똑하네. 눈치 있네.
怎么还是这么痛啊？
바로 안 아파지면 이상한 거란다. 이년아. 괜찮아. 사탕 줄게. 배고프지? 사탕이라도 먹어. 그러게 예쁘죠? 얼굴 보고 골랐어요 이 게임. 스토리 날 바 아니고 사실.
会不会太麻烦了？
니코의 저 표정은 뭔 꿍꿍이야? 위험해.
对不起啊，
괜찮아. 악성 우결충이네 이 사람.
还是让林凡一起帮忙吧。
<laughs> 도와줄게. 어쩔 수 없지. 쟤 정신 나간 애네.
我不喜欢跟别人住在一起。
林凡，
어? 아, 얘가 더 이쁜가? 이번엔
过来也挺方便的。
리니아랑 잘해봅시다. 웬 란이 지갑을 깜빡했네?
林凡，
얼마 있나 볼까? 헤헤. 왜 그래?
我钱包好像忘在这 儿了。
지갑을 두고 간 것 같아서. 뭐 도둑트리도 있어 이거? 난 못 봤는디.
你该不会是故意藏起来了吧？
끼부리네. 일부러 놓고 간 거야?
那 你觉得我是故意忘在这儿的吗？
아니야?
你觉得我为什么会故意忘在这儿呢？
허허. 왜 난 일부러 숨긴다고 생각해?
讨厌！你是谜语人吗？
끼부리는 거 보소. 난 수수께끼를 푸는 거야. 다음엔 잊어버리지 마.
你真的不希望有下次了吗？
안에 현금은 가져갔어요. 다음엔 좀 더 재밌게 해봐.
有 啊。
이쁘신데? 틀어야 되나? 얘가 여친 후보 3? 빵 줄 테니까 꺼져. <laughs> 너무하네.
好的，凡凡。
<laughs>
林凡，语文课跟数学课，你 选哪个？
갑자기 이런 이상한 꿈을.
둘 다 이쁜디? 어? 선생님!
稍等啊，
야!
先过来量一下身高体重吧。
<laughs> 눈빛 노골적인 거 보소, 남주인공. 선생님, 왜 저를 보고 계세요?
别介意，只是觉得你长得很像以前我认识一个朋友，
씨, 네가 왔으니까 온 거지. 오양. <laughs>
你平时学
오양, 오양 선생님. 오양, 오양, 오양.
发生什么 事吗？
선생님, 학교에 그렇게 입고 오면 어떡해요. 제가 무슨 말을 하든 화내지 말고 들어주세요.
我说实话，
심박수가 빠르고 혈압이 높은 건 모두 오양 선생님 때문입니다. 너무 이쁘시니까요. 제 이상형이세요.
亲爱的小，你说我漂亮，我也很高兴。
오양.
你长得也挺好看的。我叫欧阳韵，你以后可以直接叫我名字，也可以叫我欧阳老师。
오양이라 할게요.
有什么不舒服都尽管来找我。
오양. 알겠습니다. 오양.
林凡，你现在忙吗？
오양 선생님 보고 나니까 범부인데 범부?
嗯，那 太好了。
만난 사람 중에 두 번째야.
第二，那第一 是谁啊？
첫 번째는 누구야?
林雅，你口。
어우양.
为了感谢你，这顿我请，你随便吃啊。
맛있겠다 허거. 어? 저런 짓까지 한다고?
林凡，你是不是想灌醉我啊？
지가 처마셔놓고.
我怎么知道啊？我已经被灌醉了，你想干嘛我都不知道。
집에 가자. 나머지는 환불하고 와. 집이 어디야? 아, 기숙사지?
嗯，有一点热，浑身都热。
어?
喂，说好的，你帮我，我请客，我买单，买单。
네가 낼 거면 비싼 거 시켰지 임마. 술 취한 사람 보면 스트레스 받아요.
看好便宜吧。那你就不让 我晃来晃去，
여성분, 신분증 줘봐요. 신분증. 댁이 어디에요? 여성분 사는 곳 여기 맞아요. 집에 가실 수 있으시겠어요? 사람들이 여성분 위험해 보이신다고 신고해서 집까지 데려왔어요. 집 가실 수 있겠죠? 내 방으로 데려가는 건 좀 절대 안 되겠죠?
就不能让我去你宿舍休息一下吗？
안 돼요. 뭐야? 네, 여성분 보호자분이신데 전화 한번 받아보세요. 아, 여성분 택시 왔어요. 택시 타고 주소 부를 수 있죠? 예, 조심히 가세요.
林凡，这道数学题我不会，你能帮我看一下吗？
林凡，这篇英语我也不会，你能不能帮我翻一下？
아씨. 어우, 이런 거 너무 싫다. 제가 이과라서 수학을 더 잘하지만 일단은 스스로 하는 게 중요해. 수학은. 영어 공부나 할까?
这
표정 안 풀어 임마? 네가 사회생활을 못 해봐서 그러는데 그렇게 기분 나쁜 일 있다고 얼굴 표정 바로 찌그러지고 그러면 안 돼요. 새끼가 어? 이 자식이 바로 <laughs> 왜 호감도 오르냐고. <laughs> 어쩌라고. 아침에 러닝은 왜?
练唱跳 rap 是很需要肺活量的。
근데 운동할 때 그 꼬라지로 하는 게 맞냐?
跑到那个路灯那，你要是能追上我的话，我就给你奖励。
저 가로등까지 날 따라잡으면 보상! 아! 바로 그냥
你想要什么奖励啊？
키스해주세요. 키스해줘.
哼，
흥.
那现在就开始喽。
어? 준내 뛰어. 그냥 막 보상해줘.
嗯，
아.
不然我教你几个动作吧，你跟着我学哈。先这样，然后踢腿，一个飞吻，然后心跳，心跳之后送你朵花，会了吗？
자, 컴퓨터 고쳐주러 갔습니다. 여자 기숙사예요.
进来吧。
아니, 기숙사가 있다고 생겼.
怎么，你是第一次进女生宿舍啊？
긴장되는걸?
那，
너 야동 받아놨지? 홍콩의 역사, 이 녀석. 홍콩.
你不能点这个，
손 치워 임마.
还给我，还给我！
야, 같이 보자 임마. 좋은 건.
林凡，
컴퓨터 고장도 안 나는데 부르고 말이야 씨. 눈곱 좀 청소해라.
有人敲门。
뒤질라고 씨. 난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빨리 해고하자.
你臭流氓！
눈치 없는 새끼. 아, 아까 설명했잖아요. 컴퓨터 고치러 간 거예요. 뭐야 이 새끼들은.
大老爷们你发传单，啥意思？
비굴하지 않습니다. 어? 예쁜 누나다. 어? 이분도 나름.
去把宣传板的玻璃擦干净，要一尘不染。
이건 뭐지?
我是韩梅梅。
메이메이 거의 라면 하나 끓여와봐.
好的，我这就去。
메이메이 여기 앉아봐라. 앉아봐라 여기. 선택지 하나하나 역겹네. 메이메이 먹여줘.
怎么会呢，主人？咖啡怎么可能会重的呀？
말대꾸하지 마! 잘리고 싶지 않으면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좋을 거야. 스푼으로 먹여줘. 선배. 뜨겁잖아. 사진 찍으면 안 되나?
哎，等，可以，林凡。
사장 나와봐! 지금 손님한테 소리를 지른 건가? 이거였는데 호감도 오른 게 레전드네.
有公司要跟我签约，让我去韩国培训3个月，然后再出道。
그럼 앞으로 보기 어렵겠네.
你希望我留下来吗？
같이 있어줘! 그냥 바보로 살자.
是吧？
프로듀스 101 하면은 넌 한 75등 정도 할 얼굴이야.
我还要吃醋呢。
그냥 나랑 살자.
不 是，这才是。
오오. 기회를 놓치지 말이냐. 한국 가서 한번 실패의 경험도 맛봐야지. 아이도 해봐라. 너 외국 가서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보자.
林凡，那你会等我吗？
날 기다려줄래? 끝이라. 다음 챕터로. 오! 바른 자세로. <laughs> 새끼 눈을 지금. 오양. 여기 살면 안 될까요 저? 오양.
好的。
예, 나갑니다. 어?
会请我进去坐坐吗？
어서오세요! 누추하지만 들어오세요.
你晚餐就吃这个啊？
다른 걸 먹고 싶은데. 컵라면이나 먹어야지요.
当然不行的，还是扔掉吧。你病才刚好，吃这个多不营养啊！我买点菜来，一会儿给你做饭。
감사합니다. 헤헤. 바로 버립니다. 선생님 말하는 대로 해야지요.
久等啦。第一次给别人做饭，也不知道你吃不吃得习惯。
선생님이 해주신 건 다 맛있죠. 오양 선생님 너무 좋아요. 린얀과 뭔가는 뭐 한국 가라 그러고 그렇게 보고 계시니까 좀 긴장돼요. <laughs> 선생님 옷을 왜 그렇게 입고 왔어요? 어떤 선생님이 학생 집에 와서 이렇게 해요.
吃不完 的菜 也不可以浪费哦。晚上如果又烧起来，记得给我打电话，
오양 선생님 왜 이렇게 잘해주세요?
因为你很像一个人，
누구?
我以前喜欢过的一个人，单相思而已。
전남친?
好啦，我先走了，早点休息，晚安。
짝사랑. 예, 빨리 가세요. 솔직하네. 좋아하던 사람 닮았다고. 어?
你 们俩认
둘이 아는 사이야?
是我亲小姨。
뭐야, 나보다 잘 싸우겠네 그럼.
怎么， 你跟我小姨很熟吗？
내 여친이야. 인사해.
林凡是我男朋友。
是吗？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짜예요, 가짜. 가짜예요. 소개팅 때문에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아, 씨, 또 쓸데없는 이벤트 봐야 되고.
如果你心意已决，真的要比，那就要接受训练，至少来训练你吧。
특훈을 받아야지. 나한테 받을래? 좋아요. 당연히 오우양이지.
那我们明天就开始吧。
당연히 오우양이지. 미안하다. 미안해, 샤오샤오.
我们先来个简单的暖身，1、2、3、4、5、6、7、8。再来呢是原地高抬腿。接下来换你了。
아씨. 오! 낯선 천장이다. 선생님 목을 왜 그렇게 <laughs> 꺾습니까?
除了心肺功能，耐力和肺活量对比赛胜负也有极大影响哦。
아니, 옷은 그렇다 쳐도 나름 내용은 그럴듯하네요.
开始 吧。
이게 훈련 내용은.
先让我来看看你的极限吧。开始。林凡，你吓死我了。没事就好。还好吗？还疼吗？
선생님 좀 아픈데 어떻게 안 될까요?
进来吧。
그런데 어떻게 지내야 하죠?
没事，我睡客厅，房留给你睡。
침대가 큽니다, 선생님. 침대가 크네요.
真没想到你那么不正经。
선생님, 같이 지내기로 했으면
那说晚安喽。但是你要是不守规矩的话，我可是会生气的哦。不要忘了，你的手还没好呢。
손이 다 나으면 그 다음엔?
想知道的话，那你就赶紧好起来啊！
저 다 나았어요, 선생님.
睡吧。
나은 것 같아요.
음식은 별론데. 어우양. 어우양. 선생님 취하셨네. 처음 봤을 때랑 캐릭터가 좀 바뀌었어.
你觉得我怎么样？
선생님 좋은 사람이죠.
我是说，身为一个女人，你觉得我怎么样？
저를 항상 잘 대해주세요. 왜 그렇게까지 상냥한지 모를 정도로.
我喜欢你，我从第一次见到你的时候就喜欢上你了。
What?
不瞒你说，你长得很像我以前很心动的一个人，只是他在你这个年纪已经不在了。
그런 일이. 저는 그 사람 대신인가요?
我不知道，但是我一看到你，就有一种特别心动的感觉。
어? 모르겠어.
即使如此，你还愿意接受我吗？
나도 선생님이 좋아요.
那我 就当你答应我了。
이걸 어떻게 거절해? 선생님 손도 다 나았는데
那你今天睡床还是客厅？
침대가 충분해요. 제가 보기에는.
那要是不守规矩的话，我可是会生气的哦。
그 선생님 손 다 나았는디 다 나았는디
那我去换衣服。
19세로 바꿔야 되나? 아! 끝이야?
那从今天开始，你就搬到我家来吧。你又不懂得照顾自己，还是要在我身边，我才能放心。
老板，你的脸为什么这么红啊？但是外头很冷哎。那没办法。